무인도에 서른두 명의 남자들과 여자 한 명만 남는다면? 천구백사십사 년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 어선이 미군의 공습을 받아 침몰합니다. 이 사고로 생존한 서른한 명의 일본 군인과 선원들은 아나타한 섬이라는 작은 섬에 표류하게 됩니다. 이미 이 섬에는 한 일본인 남성과 그의 동료의 부인 카즈코가 거주하고 있었습니다. 이들은 생존자들이 정착할 수 있게 부부인 척합니다. 시간이 흘러 생존한 남성들 사이에 잊혀졌던 욕망이 불타오르기 시작했고 카즈코를 둘러싼 갈등이 점차 심화됩니다. 이 갈등은 카즈코가 실제로 결혼한 상태가 아니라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남성들 사이의 경쟁은 더 치열해집니다. 결국 몇몇 남성이 설명할 수 없는 사고로 목숨을 잃자 카즈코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인근에 정박 중이던 미군 함선의 구조를 요청해 탈출합니다. 일 년 후 남은 생존자들도 결국 투항하여 일본으로 돌아갑니다. 하지만 서른두 명의 남성 중에서 귀환한 사람은 스무 명에 불과했습니다.
역사Tube.